어떻게 저기 있어? 아, 그라마틱도 있네?
쟤네 VIP야.
부엉이 있네?
팀명이 팀 그라마틱이던.
그래서 DJ야?
눈에 띄지 말라는 거지. 약간.
저게 그럼 워크형도 하는 건가?
망망, 원빵, 아서 코리안데?
블랙워크 님?
갑자기 망망님까지는 괜찮은데 갑자기 원빵?
아서도 별론데?
사람이 없으니까 뭐.
왜 원빵이 잘해?
부엉이님한테 오지게 맞는 거 아니야?
그럼 형 우리랑 우리 손절하고 원빵님이랑 팀하러 갈 거야?
아니, 그건 아니야.
못하네 그럼.
그럼 못하네?
그 정도까지는 아니야.
그러니까 팀할 정도가 아니라는 건 못한다는 거.
인정할게.
<laughs> 아, 내가 이겼다.
그걸 또 인정해버리네?
그러니까
그걸 또 인정해버리네?
바로 인정할게.
아, 진짜 형이 진짜 개 나빴어 방금 건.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.
<laughs> 왜?
원빵님이 들으면 속상하겠다.
<laughs> 바로 손절 게임이.
<laughs>
<laughs>
아니, 왜 그러세요?
안녕하세요 원빵님. 혹시 저희 팀 피반스 선수와 안 좋은 연이 있나요? 다름이 아니라 피반스 선수가 원빵님에게 심한 욕설 및 이 사람과 팀하는 사람은 사람 새끼가 아니라는 말을 했어가지고
씨발. <laughs>
zNie 여부 확인차 연락드렸습니다.
세상 참 무서워.
무서워, 세상.
그럼 원래 사람은 듣고 싶은 대로 듣는다고.
그럼.
<laughs> 도트 필요하고?
원래 선동에는 말이 많이 필요하지 않다.
어, 비보님 잘 가시고.
맥스티 가고 싶어?
넥스트는 갈만하지.
형 가면 되겠네.
가트카우님 미친.
그의 불알 친구인 매드가우스.
그럴 친구 아니에요.
그냥 불알이야?
<laughs> 누구 불알이야?
불알.
형이 불알이야? 뭐, 레드컵 형이 불알이야? 그만돼?
궁금하면 500원?
오케이. 8배율 넘는다.
조.
줘.
띠띠띠 띠립띠 띠.
오케이.
이거 아크를, 아, 아니다. 아까는 총 못 쏘고 죽었구나.
나가 여름밤 시원한 가을바람 영원 여잔
나 픽업 필요하고?
RS 셋.
확인. RS.
뜨거워, 뜨거워.
4별 필요한 사람?
나.
난 배율 있고.
홀로 필요한 사람.
나 도트 필요?
버려. 홀로 따윈 안 먹어.
개머리 필요?
로 따위.
중이 홀로 써?
로? 레드 없.
간다, 이 말이야.
그렇지.
홀로.
스르르 나와줄 줄 알았지.
방 안에서 홀로.
텅 빈 방 하늘에 홀로
로.
홀로.
가슴 아픈 사랑. 수직 있는 사람?
저요.
나 바꿔줄래?
난 1분
예.
나 베렐이라서.
1초 내가 없어도.
도트 있는 사람?
파밍 오래 하셈 우리 팀들. A군도 있어가지고 그냥 첫 서클에 1번이 목표. 1번 아니면 니은자.
오래 하라고?
파밍 더해.
확인.
다 양년아!
부디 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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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
니마 바보야. 야, 여기 스크스랑 미니.
난 AR, 아니, 5탄 총 필요해.
다신 보지 말자고.
5탄 가져가 여기. 막아야로!
난다요.
바가야로.
5탄 98 가져가라요.
오, 씨발.
에?
안 먹는다요.
나 8배만 먹으면 존나 완벽한데 파밍.
4배 필요해, 아직.
나 들고 다니고 있는 중. 아, 치크 패드 내가 어디다 버렸지?
기다리면서 연습.
꼬다리 줘. 꼬다리 줘.
랑거 셋.
야, 여기 5탄 먹어.
안 먹어도 돼.
필요하다며.
5탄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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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말이야, 총.
총 돼지 총이 아니야.
내게는 있어 총이.
응, 맞아, 총.
내 몸속 칭챙총 칭챙총이.
<laughs>
건영한테 4배 받으러.
형 가자 이제.
이렇게 없네.
건영 거기 앞대가리 남는 거
앞대가리는 없다 이 말이야.
알겠다, 이 말.
알겠다 이따이.
아, M4 쓸까? 아, 베릴.
이거는 파란 핑에서 시야를 한번 따고 갈게.
야, 님들이라면 M4 쓸래? 베릴 쓸래?
앰프.
M4. 개머리판 있으면 M4.
나 개머리판 어디다 버렸는지 까먹었는데.
그러면 베릴 들고 개머리판을 찾고 큐레이터한테 개머리판을
반초로 한번 따줘.
나간 여름밤.
잠깐만, 나 5탄 좀 챙겨야 돼. 5탄 씨.
반쪽 능선 일단 비고.
차 있지, 형.
나 차 있어.
야, 너무 불안한데? 아, My eye.
나 5탄 어디다 버렸더라? 아, 씨발놈의 건방.
판 비역.
파밍 오래 하라 그래가지고 씨발 그냥 계속 파밍하고 있네.
S자는 안 보이고. 나간.
가자. 에스타 파밍도 안 됐네.
이가빠 있나 거기?
나도 일갑바.
1번까지 가도 되고.
1번 가자, 우리가.
아, 몰라, 씨발. 5탄 이 정도면 충분해. 40에 85K. 가자. 내가 총 많이 쏘고 싶어.
빨리 오세요, 그럼.
잃어버린단 마인드.
파밍 풀 파츠야. 너무 행복한걸?
건혜형 오다가 RS한테 잘리면 개웃기.
판자 있다, 이 판자. 파란핑.
자,
차바퀴.
나 바로 빡종하고 4라운드 안 한다.
바람피 해결했고 나 기억자 돌려봐. 기억자 한 번만 째줄래?
야야, 야야야야.
시야 고정.
형주가 째줘.
쏘는 거.
하고도 계속 안 보여. 건혜 8배 받으셈.
이거 여기도 없어. 다음.
기루, 기루. 4번 가고 있자, 재현이 형 바로.
나 차 좀 바꿔 가.
오케이, 오케이. 기로, 기로.
와우.
저거 괜찮다. 아파트나 이거
오호, 이거
이거 학교
학교 쪽.
학교 있나?
봐봐, 학교 봐봐.
학교 뭐야 봐줄.
내미는 거 없긴 했어.
학교 없어, 학교 없어, 학교 가봐.
에이곤 그럼 여기 가 있나 보다.
어, 학교 가자, 학교 가자.
학교 가자.
확인, 확인.
학교 가봐.
에이곤 이 서클에 포친키 아니면 1번 먹거든? 학교 먹을 수 있어.
확인, 확인.
나 아파트도 안 보여. 나눠 먹어도 돼.
확인, 확인.
와, 7번 했다.
뭐야, 차 왜 이래.
차 사운드 겹친다.
확인. 레토나. 기역자 쪽으로.
확인. 간다. 기절.
나이스!
오.
오, 나이스.
원빵!
나이스. 나의 복수를 해주는구만.
여기 차 한 대 들어갔다. 1번.
뭐야, 쏜다, 우리.
진짜 온거 같은. 차 좀 바꿔.
거기 앞바퀴 깨졌어.
내 거 버기 터졌어.
응.
어.
확인.
야야.
무적존 있다, 무적존. 주황핑.
아파트, 뭐야.
아파트 없다.
거기 꿀집 있어.
방금 누가 총 쐈는데?
1번 꿀집. 1번 꿀집 있어.
아, 있구나. 확인, 확인.
몰랐구나.
그냥 총 하나만 툭툭 쏘던데? 자, 아직 한 명이
한 명이야, 한 명.
노나 먹어버리기.
집에서
셋, 끝.
여기 집 2층에 있다.
무적존 7집 쪽으로 갔다.
4번 피. 4번 피.
안 털려서.
무적존에 아직 그 레토나 대져 있다.
무적존에 한 명 있고 하나는 7집 쪽으로 빠졌어. <clears throat>
하긴.
창고에서 나와서 쏘는 중.
집이.
소리. 물탱크로 차 한 대 간다.
합류할 것 같은데. 물탱크 확인. 지금 니은자에서 내려오는 곳도 있다. 1번 쪽.
확인.
니은자 들어간 것 같아.
기역자 들어갔고.
건전지 당당차.
니은자도 있고, 기역자도 있고.
저 무적존이 좀 넓게 나눠 먹어놨네. 고집이랑.
니은자 총소리 계속 들리고.
확인.
뭐야, 이거 S방에서 어딘가에 쌌는데 나? 아파트인가?
창고 한 명 나와 있.
이게?
One hit, two hit. 와, 저 기절할 만한데.
그러니까 씨발 나도 맞췄는데.
저기 안 죽네? 그니까 우리 세대 맞춰서 종합. 깝치면 안 되지. 사가 바뀐다, 잉? 이거 개집 라인 봤어? 개집 조용하는 것 같은데?
내 집 계속 안 보이는데.
와우.
와우.
와, 2번 쓸 수 있나? 이번에 빠지지 않았어?
이거 무적존 빠져. 2번 아직 안 빠졌어. 한 대 있어. 차 한 대.
아직 한 명 있어, 한 명.
3번은?
없어.
이거, 나 이거 그냥 가서 폭탄 작업 같은 거 할 테니까.
3번으로 가서 갈구고 들어가자. 갈궈서 뺐자, 이 말이야.
확인했다, 이 말이야.
전방핑 가자. 저게 난 것 같아. 연막 같다.
3번
아직 로족도 있다.
무적존 합쳤다.
확인.
로족에도 있다. 이거 로족 애들이 편하게 1번 들어오기 전에 빠르게 2번 먹어야 돼.
저 빠진다. 이거 태워서 빠진다. 태워서 빠진다.
확인.
아, 오케이, 오케이.
2번 들어가도 돼.
오케이, 2번 땡길게.
One hit. 확인했고.
봐줘. 나 천천히 들어갈게 그냥.
어,
확인.
쏘고 쏘고 들어갈게.
나 앞바퀴 없는 버기 끌고 갈게, 우리 팀 거.
로조가 아직 있는 것 같아, 그리고.
그럼 나 무슨 차 타고 갈 수 있어?
로조가 아직 있을 거야.
노란 다시아 있어.
어,
우리 팀한테 노란 다시아 있어.
확인 확인.
나 놀다 있어, 여기.
오, 제발. 아, 싸운다. 나이스.
째줄게. 내미는 거 째줄게.
창고만 조심해. 창고로 합쳤으니까.
야야.
여기도 들어왔어, 여기.
확인.
4번 피. 사운드, 여기.
나도 성주 쪽으로 붙겠다 이 말이야.
맞아. 야야.
간다. 차 하나 더요.
차 하나 4번 핑 쪽으로.
차 하나 더 와요. 이거 터뜨리자. 이거 터뜨리자. 두 번째 거.
확인했어.
이거 터뜨리자. AR 쏠 준비.
UAZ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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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AZ.
UAZ 확인, UAZ 확인. UAZ 확인. 다 좀 나가 있을게. 나가 쏜다.
확인.
UAZ 쏜다, 이거.
무조건 들어갔다.
필.
파란핑 들어갔어.
파란색 무조건 들어갔다.
다시야.
야, 다시야 뒤집었다.
태웠다.
확인.
개집 들어갔어.
원히트, 투히트, 쓰리히트, 필.
확인해. 개집 들어간 거 확인.
그 기절, TD.
아이씨.
나이스.
하나는 어디에 세웠어?
파란핑, 파란핑, 구덩이.
하나는 파란 구덩이.
아, 확인.
개집 이거 한 명인가요? 4번 픽?
저 TG, TG 개집 하나. 4번 핑.
오케이. 저거 차, 쟤 다시 타야 돼요. 이거 차피 별로 없을 거거든?
내가 볼게. 오케이, 오케이. 보고 있을게.
우리 그냥 똑같이 합류하면 돼? 아니면 3번 핑 가면 돼?
아, 똑같이 합류해.
거기.
아니면 3번 잡든가, 한 명인데.
확인.
음.
하고 싶은 대로 해.
확인.
잡아도 될 것 같아. 우리가 다 봐줄 수 있어. 로족 넘어오는 거랑.
저 위에서 차 내려온다요. 개집 쪽으로. 다른 팀이다, 이거. 자기장 밖에서.
쟤 TG랑 같은 편일 것 같은데?
쟤 쏜다, 이거.
어, 쟤 TG야, TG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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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로족, 로족 능선.
따로야, 이거. 따로.
요쪽에서 나 좀 쌌고.
파란핑, 파란핑 있어.
슬슬 가야 돼.
가자, 가자.
타봐.
야, 우리 쪽으로 와.
어, 감, 감.
그냥 우리 쪽 와서 천천히 하자, 이거.
야, 우리 한참 돌아가야 돼.
어.
창고지 빠져야 되고.
아, 한참 돌아가야 돼, 확인.
잠깐만. 나 이거 구상 좀 먹고 게.
나 1번 좀 인포 좀 닦게.
씨발, 이거.
창고집 내가 봤을 때 애초에 없었던 것 같은데?
왼쪽으로 나갈 수 있나요, 이거?
어, 나갈 수 있어. 내가 운전할게. 구상 감고.
어.
형제, 이거 우리 거 아니야, 차?
1번에 있다.
차 우리 거 아니야, 레토나.
확인했어. 우리 쪽에 안 박아, 얘네. 창고 들어갔다, 얘네.
좀 아픈데?
이거 창고 들어가서 그냥 담벼락 한번 쓰자. 얘 한 명만 보였거든?
저기 무적존 어때?
4번에 있어. 4번에 있고.
확인. 확인, 확인. 나 이거 한 대 맞으면 간다.
1번도 이거 물탱크 애들 있어서 쓰기 힘들거든? 이거 얘기해줄게. 이거 1번에 창고에 한 명 있어. 걔네 잡으면서 하자.
어.
응. 아, 오케이, 확인했어.
알겠어.
확인, 확인.
여기 한번 세울게.
걔 잡고 일단 아웃서클에서 천천히 하자.
확인.
이거 어떻게 살았노? 세대 박았는데.
파란핑 집에도 있다.
나 노핑 박는다?
어.
아,
나 이거 슬슬 붙어줄게.
봐줄게, 봐줄게.
노핑 받고 이거 여기 앞에 1번 쓴다는 느낌으로 하자. 레토나에 아마 있어봤자 두 이하일 거야.
확인, 확인.
멀려 쏜다, 이거. 어디서 맞?
같이 가줄게.
구상 좀 먹을게, 나.
창고 클리어 같이 해봐.
레토나 어디 가는지 모른다.
빠졌을 수도 있어, 이거.
창고는 없어. 집에 있을 거야 이거.
오케이.
다 1번 집 와봐. 1번 집 클리어하게.
무적조 하면 기절. A곤.
아, 2층에 있다.
왼쪽 집에 있다.
징 조심. 확인. 이거 살리고 해도 돼. 좀 느려.
아, 이거 A곤한테 누웠다. EM.
확인.
EM 이거 아까 죽었거든?
A곤 하면 기절 시켜놨어. 다 살릴게, 이거.
왼쪽 집이야, 오른쪽 집이야?
왼쪽 집이야, 왼쪽 집.
1번이, 왼쪽.
왼쪽 집이니까 연막 뿌리고 오른쪽 집 붙어도 돼.
아,
왼쪽 집에다 연막 안에 넣어버려.
나 법정 갈게.
기타 하나 감고 갈게.
이거 왼쪽 거실 쪽으로 갔어.
확인. 나
끝, 끝.
나이스.
붙는다, 이거. 나이스. 이거 앞에 앞라인 써야 돼, 이거.
짠 거네. 차 다들 끌어봐. 차 다들 끌어서 넣어.
확인. 자, 이거 못 쓴다. 이거 다시 한번 끌게.
다시 차 끌어. 그거 앞에 레토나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. 형 앞에 언덕 보이지, 재현이 형. 형이 좀 땡겨놓자. 오른쪽. 아, 더 땡기지 마, 더 땡기지 마, 더 땡기지 마. 뒤로 한번 빼고. 오케이. 뒤로 한번 살짝 빼, 차 살리려면.
우리 차 이거.
오른쪽에 쏜 거야.
하나 더 남나?
아니, 안 남아.
차 한 대 가져가는 중.
남. 고. 4번 핑, 3번 핑. 이거 나눠 먹은 거 같아. 그, A군 10개.
확인.
한 명 기절시켜놨어.
왼쪽에 넓게 써볼게.
나와요.
왼쪽 눈선 사람 안 보이고.
아, 지금 창문 보인다.
차 한 대 내가 쓴다.
창문 보여?
오른쪽 뭐 계속 빼꼼거리고.
앞에 이거 hiding 한 명.
이거 여기서 4번 팰 수 있나? 우리? 패기 힘들지.
4번?
쓸 수 있다.
4번?
4번은 잘
빼기 힘들어.
하긴.
이거 왼쪽 맥마 써야 돼, 이거.
맥막 쓸 수 있어.
이거 맥마 먼저 먹.
어, 가자.
달려.
걸어서 다니까?
걸어서 가는 게 나을 듯?
걸어서 가봐.
확인.
걸어서 각 다 나오지 않나? 봐볼게, 한번. 이거 근데, 이거 차고집에서 각이 나와.
걸어가면 각은 나오는데 안 볼 때 가면 괜찮잖아.
안 보일 때, 그냥 소수로 보일 때 얘네.
갈 수 있어?
지금 보고 있거든? 가옥상. 나 이거, 잠깐만, 이거 연막길 펼쳐놓고, 나 차 좀 일단 내 거 땡겨놓게 천천히 하자.
그냥 홀로그램으로 뜨는데?
확인.
계속, 집 시야 좀 봐줘봐, 계속, 재현이.
스르르, 스르르게 애답이야.
어, 보고 있어.
지만 말고.
집 2층 오른쪽 창문.
나 이것도 명 죽은 걸로 아는데. 건우 형 엄청 늦게 와도 돼? 나 이거 차 좀 쓸게.
건혜원 이거 죽겠다 느낌이.
연막길 좀, 이거 집 시야만 좀 가리고 나 차 타고 가보.
너네가 집 좀 봐줘야 돼.
건혜원 쪽에 뭐 던지.
여기 있어, 파란 핑에.
어,
차 타고 가자.
엄마 깔아놨어.
한 명은 이거 다시 좀 고정 다시 좀 데려가.
건영 데려와. 건영 데려와.
어.
어어.
연막에 펼쳐놨으니까 30초 안에 와야 돼.
아, 그럼 출발해.
어.
아, 뭐야, 뭐야, 씨발.
씨발, TG. 여기.
아, 저 새끼 뭐냐?
파란핑.
아, 족같은 새끼.
사람.
파란핑 TG 한 명 있어.
하게.
그걸 TG 라스트일 거야 아마.
삼뚝이야.
그라마틱인가?
건혜형 시체에 왔다.
막도 없네.
아, 돌고 돌고 돌고, 돌고 돌고. 아, 저 씨발 새끼 누구냐?
그라마틱 같은데요?
마시 밀려온 것 같은데.
아니야, 멀어.
타면 가.
내 시체 있어, 아직.
아니, 얘 말고. 에이구. 왼쪽에서 사운드 잠깐.
아, 너는 왜 다리를 바꾸냐, 갑자기. 재현아?
저 살려고요.
<laughs> 맞는 말이고요.
자리 바꿔야지. 난 살려고.
거의 이 정도면 보완해야 되는데? 연막도 없어. 드라마,
티즈는 데려가자.
쟤 쏘나 보다. 티지 맞나 보다. 아니, 다른 데 봐. 티지를 봐야지, 임마, 얘들아. 막내야.
여기까지 붙은 거 같은데, 중앙표까지.
와우.
기다렸다가 티지 잡고, 잠깐만. 어디 갔냐? 티지 죽.
텐트 in circle. 왜 이렇게 좋아해요?
<laughs> 아, 갑자기 재현이가 했던 말 생각나서.
네, 어떤 말.
살아야죠?
살려고요. <laughs> 씨발, 운전자가 바꾸면 누가 운전하노? <laughs>
어차피 운전해봤자 뭔가 못 살 거라는 느낌이 너무 시게 박혀서.
아, 씨. 그럼 말을 하고 바꾸는 거야, 씨발. 나 3번짜리 타는데 운전자 갑자기 없어졌어. 나 떨어진 줄 알았어. <laughs>
아찌.
아, 개꿀 킬.
악원이 네 존재 까먹은 것 같은데, 엘카야?
다 죽은 걸로 알고 있는 것 같아.
어, 나이스다, 이거.
올라오겠다, 한 명 일로.
근데 위에 쏘는 것 같아. 이 연막 뭐누?
아, 지라누? 거기 아웃서클 일단.
이건 중루. 온다, 오른쪽. 나이스. 확인!
뭐야!